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205장 부르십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을 힘입어 한날을 살아가게 하시고 첫 시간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주님과 교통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을 준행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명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금년 한 해 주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2장 1절로 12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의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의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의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아멘. 1장에 이어서 올바른 제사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 계속됩니다.
레위와 맺은 언약을 어김으로 하나님을 멸시한 제사장들을 하나님도 멸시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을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자들로 평가하십니다. 그들은 제 생각만 고집하는 완악한 자들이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그들은 방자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높이는 교만함이 가득한 그들을 하나님은 복을 저주로 바꾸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고 하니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제물의 똥을 그들의 얼굴에 발라 제물과 함께 내다 버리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예배나 헌신도 내다 버리실 수 있습니다. 늘 그런고로 우리는 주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을 마음에 둬야 합니다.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우리의 예배와 헌신의 방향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레위와 세운 언약을 지키시려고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광야에서 비느하스와 레위인들이 헌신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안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언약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려는 것과 백성들을 생명과 평화의 길로 인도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진리와 정의를 선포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우리들의 교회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어디서부터 잘못되고 무엇부터 회복해야 될지 그것을 살피고 하나하나 우리는 새롭게 고쳐나가야 합니다. 제사장이 바르게 말씀을 전할 때에 백성들도 제사장의 입에서 바른 율법을 구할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을 죄에서 떠나게 할 제사장의 역할이었습니다. 또한 이것이 평화의 언약을 지키는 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은 스스로 말씀을 따르고 나아가 백성들로 하여금 바른 길을 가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면 하나님이 직접 나서셔서 그를 백성 앞에서 수치를 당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끌려 내려오기 전에 우리는 먼저 돌이켜야 합니다. 또 결혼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약속을 넘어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시고 체결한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를 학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두고 가까이 있는 배우자를 존중하는 가운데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일깨워 새벽의 제단을 통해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힘입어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날 주님의 뜻만을 따라 살게 하시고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1장 부르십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서 잘 이겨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기도하십니다. 세상이 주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